아, 근데 데브캣이 운영을 못한다는 게 어떤 측면에서 그런 건가요? 어렸을 때부터 마비노기만 했어서 어느 포인트인지 궁금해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운영을 못하지 않아요, 데브캣이. 왜냐? 운영을 못했으면 전 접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접었을 거예요. 얘네들은 운영을 못하는 게 아니라 운영을 잘하려고 하는 척 신용을 보이다가 뭔가 멈춰 있다가 꺼졌다가 하는 거 같이 하려다가 갑자기 꺼졌다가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하려는데 머리가 좀 빡대가리인가? 다들 하는 얘기가 나사가 빠진 것 같다. 그렇지. 장기하 왔나 그런 느낌. 얘들아, 나 운영을 하려고 했어. 이렇게 하려고 했지? 근데 이게 맞나? 아니 모르겠네. 이렇게 갈까? 아니겠네. 오케이, 이렇게 가자. 야, 근데 미안한데 우리 갑자기 시즌제 할게. 오케이? 뭔 소리냐고? 미안해. 오케이. 그럼 우리 강화가 떨어진다? 그래 족같아? 알았어. 그럼 강화가 안 떨어진다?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할까? 오케이. 그럼 사제는 딜사제로 가라. 아니다. 그러면 딜사제는 에반가? 그러면은 다시 힐량을 늘려줄게. 아니네, 딜사제가 맞아. 다시 딜사제 가라. 미안한데 빙결은 존나 셌어. 쏘리 너프야. 불만이야? 어쩌라고. 우리가 봤을 때 빙결은 개사기거든? 근데 왜 검술은 너프 안 했냐고? 미안, 그때는 몰랐어. 까먹었네. 아, 정격이 쌉싸기였어? 아, 그때는 그냥 정격은 느렸잖아. 몰라? 알바 없네? 어쩌라고. 가만히 있어봐. 난 부럽지가 않어. 난 그래서 너프를 했어. 아, 근데 모르겠어. 얘들아, 레이드 아 그지 같아? 뭐 이런 느낌. 뭔 말인지 알죠? 정말 이게 약간 조롱인데 이 안에 모든 게 다 포함된 거야. 이거 인정하실 거? 지금 내가 말한 거 인정. 이렇게 간다는 거야, 운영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운영이야, 진짜로. 이게 마비노기식 운영.